됐어요. 아, 얘네 포격 안 받았어. 오, 다행이다.
Stop.
뭐야, 왜 lag 걸려 또. 아, 왜 이래. 이러지 마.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
왜 나가졌어?
아, 미안. 인터넷이. 아, 그지 같네.
제라툴.
집 가려고?
이거 안 들어.
죽어서 집 갔네. 아오.
에?
안돼, 안돼. 아, 이걸 못 죽여. Nice, nice.
뭐야 얘.
어디까지 와? 미친 거 아니야? <laughs>
이거 어디 들어왔대 근데?
오, nice. 네. <laughs>
음, 잘하네, 딜러들.
왜 자고 있어? 일어나. <laughs> 소냐 오면 딸 수 있을지도? 그런 기분이 들지도?
어?
아이고? 엄청난 환상의 호흡인 걸지도?
다리의 공주.
한 번만 봐줘! 야유.
야유. <laughs> 탑을 가야 될까? 얘네 다 막는 것 같기도 하고.
꺼져. <laughs> 내 거다.
야, 먹고 있을게.
쭉. 아.
순간이동 성공.
몸으로 막아, 몸으로. 아이고. 한 대만! 그렇지. 아. <laughs> 미안합니다. 헐.
정말 잘하네. 진짜.
이야.
아, 돈이다.
돈이 돼. 돈이 돼. 아,
어.
가지가지 한다, 진짜.
<laughs>
오, 공중부양.
그냥 응징자 마냥 안 뛰어오네.
왜냐면 얘 쬐깐이 잡아가지고 흡수해야 돼.
어, 반응 빠른데.
<laughs> 오지게 해킹 뜨면서 도망가네. <laughs>
짱구를.
아, 쌍두사, 쌍두사. 아, 무서운 아저씨가 쫓아온다.
슈퍼맨. 진짜
무서운 노루가 쫓아온다.
무서운 아저씨가 쫓아온다. <laughs>
최후의 우승.
어떡해. <laughs>
좋아져.
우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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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이.
아이고, 난
아, 아깝다.
히오스 당하겠는데? 이거 GG 아니야, 이거는?
말 가났어.
왜 내가 먼저 부활이야?
몰라, 몰라. 아니, 졌나? 쟤네 피 없어서 근데.
아직 모른다.
아!
이걸 다 잡아. 아, 저거, <laughs> 대포 맞고 날라가가지고 안 써졌네.
죽이려고
어?
어?
응?
GG. 내가 딜을 박았는데 짜봤나 보다.
뭐야, 어떻게 이긴 거야? 아, 갓석기 엔딩이야? <laughs> 왜
더블로 여기 가자, 더블로 여기 해봐. 먹지 마! 아이고!
이렇게 빨리 먹어?
그러게? 헥스나봐.
<laughs> 핵 써? 이 게임에 핵도 있어?
헥스나봐, 쟤네.
<laughs>
당연하지.
그래? 개 쓸데없는 핵이다 진짜.
아, 좀 유명한 애긴데.
<laughs> 개 쓰잘데기 없는 핵이다 진짜.